지금부터 영어 영역 듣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방송을 잘 듣고 답을 하시기 바랍니다.
My utmost for his highest. My utmost for his highest.
My utmost, 나의 최선, for his highest, 최상의 주님을 위해, 최상의 주님을 위해 내가 최선이 된다는 것이 무슨 말일까요? 오스월드 챔버스 목사님의 My Utmost for His Highest 원문을 토대로 여러분과 함께 일 년의 묵상 여행을 떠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유진아 목사입니다.
백인규 목사입니다.
한현선 목사입니다.
이비오 목사입니다.
Constant request는
하트를 담지 않은 마음.
Born again, 거듭났다는 뜻이죠.
My utmost for his highest.